갈리미무스는 왜 저 그냥 이 서버에서 모든 공룡 다 taming하려고 하는데. 우쭐라고. 가만히 있어. 낑겨 있어, 낑겨 있어. 삼십육. 자, 얘 뭐 먹죠? 나 메주베리 안 갖고 왔는데? 흙 던지는 애가 뭐예요? 얼마 전에 taming된 애, 아니, 나온 애인데요. 옆에 가면은 흙 집어 던져요. 커다란 놈인데 쪼잔하게 흙 집어 던져요. 얘 기절 빨리 풀리는 애인가요? 갈리미무스가? 혹시 모르니까 narcotic도 좀 갖고 오고. 하여튼 흙 던지는 애가 맥주 말고도 stimberry 먹는다고요? 하얀색 열매? 이따 걔도 할까요, 그럼요? 지금 걔가 맥주가 안 나서 못하는 애였는데 맥주가 없어도 된다고 하면은 뭐 지체할 필요가 없지. 야, 이씨. 그냥 착지하라고. 혹시 모르니까 얘도 챙기고 가자. 오닉스가 뭐예요? 오닉스? 동쪽 redwood에 있는 애 오닉스. 오닉스가 뭐죠? Stimberry 기절시킨 다음에 먹이는 거 아닐까요? 뭐 가서 stimberry 영 번에 놓고 이 버튼 눌러서 안 되면은 기절시키고 먹여버리죠 뭐. 와, 씨. 풀리는 것 봐. 기절 엄청나게 풀리네? 끝. 내놔 임마. 너도 한 절반 내놔. 갈리미무스도 됐고 얘가 삼 인승 공룡이죠. 이 인승 공룡이었나? 이게 삼 인승인가요? 이 인승인가요? 나 지금 만렙이라 engram이 별로 없어요. 그거 궁금해가지고 얘 안정을 배우기는 좀 아까운데? 삼 인승, 삼 인승.
아우. 음. 바이오닉스 잡으러 가요. 바이오닉스. 티타노가 여기 있어. 어떡해? 원래 여기서도 티타노 보였나요? 저 여기서 처음 봐요. 우리 첫 번째 집 그 동쪽, 남동쪽 티타노 처음 봐요 진짜. 이게 죽을라고 이씨. 얘 흙 던지는 애죠? 맥주가 지금 안 나와가지고 스팀베리를 먹는다는 얘기가 있어서 지금 왔는데 스팀베리 우선 영 번 해놨고요. 어, 됐네! 기절시키고 먹이는 게 아니네요. 야! 에이씨! 나 뭐에 맞았니? 나 무슨 독에 맞았니? 제가 흙 던진 거예요, 지금? 오우, 씨! 야, 흙 던진 거에 맞았더니 이래? 얘 색깔 예쁘다. 얘 데리고 가자. 못 잡았어, 못 잡았어, 못 잡았어. 공격하지마, 공격하지마. 가만히 있어. 나 방향 잃었다, 방향 잃었다. 분하고 저쪽, 저쪽, 저쪽. 여기다가, 아니야, 이 넓은 데다가 살포시 던지고, 뭐, 템 다 놓고, 이거 버리고, 이것도 넣고. 야, 씨, 어떻게 내려가냐? 조심조심, 슬라이딩, 슬라이딩, 슬라이딩! 어우! 뒤로, 뒤로. 야, 같이 돌지 마.
어그로 안 끌게. 레벨 육! 아, 그지 같네, 씨. 야, 쭈레비 저거밖에 안 돼? 야, 흙 던지잖아요. 흙 던지잖아요. 똥 아니에요. 똥 아니에요. 똥 아니에요. 땅에 있는 거 집어서 던졌어요? 야, 뛰어오는 거 보소. 에이씨, 더러워. 못 올라가, 못 올라가, 못 올라가, 못 올라가. 야, 어그로 좀 풀려라. 야, 어디 낑겼다. 조심, 조심, 조심. 조심, 조심. 뒤돌아, 뒤돌아. 뒤돌아. 아, 얘도 배고프면 엄청 안 주는 거 아니야? 노노노노노노노노. 배 아직 안 고파. 흙 맞는데 왜 기분은 똥 맞은 거 같죠? 진짜 화면이 똥 맞은 거 같은 상태였어요. 야, 이 쪼래봐. 야, 이거 백이십짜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, 만렙은? 이거 그냥 기절시키는 게 낫지 않아요? 야야야야야야야! 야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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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어그로 풀렸니? 길리 입고 하면 안 걸리지 않을까요? 저 그 옷 입어봤자 뭐 적들한테 안 걸리는 거 본 적이 없는데? 얘 엄청 오래 걸린다 이거. 이게 거시기 이게 뭐죠? 십인승 걔도 세 번 만에 먹었는데 얘 뭐 이리 오래 걸려. 아무도 없다. 여기 너만의 공간이야. 노노노노노노노노. 오!
이거 남은 바라보는데? 덩비틀한테는 안 걸려요. 근데 덩비틀을 할 일이 없잖아요. 아, 젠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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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장. 숨어 숨어. 오야야야, 올라오면 안 되지, 올라오면 안 되지. 아파. 야, 씨, 겁나 세. 내가 시야에서 없어져야 돼. 숨어. 맥주가 많이 차요. 근데 맥주가 안 나와. 저 초보 가이드 올렸던 방법으로 하면은 맥주가 이제 생산이 안 돼요. 확 그냥 기절시켜버리고선 이거 스팀베리 먹일까? 레벨 육이어가지고 아 완전 개쪼랩 데리고 왔네 이랬는데 겁나 먹네? 이 분화구를 니 나와바리로 줄게. 배 좀 고파져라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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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니 궁등에서 느껴졌던 뜨거운 바람은 나 입김이 아니었단다. 신경 쓰지 마. 가던 길 가라. 여자 캐릭터 이상해졌나요? 기절 상태에서 얘 taming 안 되고요. 음... 야, 야, 진짜 왜 내 쪽으로 도냐? 아, 또 봤어, 또 봤어, 또 봤어. 어후, 촉 겁나 좋아, 얘. 그 후로 먹이질 못하네. 어떻게 해야 되지? 아파, 씨! 야, 어떻게 날 찾았대? 아파! 음, 똑같이 나 똥으로 복수해준다. 이거 어떡하냐, 얘? 언제 하냐? 태밍장에 던져두고 올 걸 그랬나? 저는 이렇게 오래 걸릴지 몰랐거든요, 얘.
네레레레레레레. 와씨, 똥 싼 것 봐. 아, 미치겠네. 저서 폭주하고 있어. 마템님도 리아이요. 미치겠네. 기억력은 뒤따 떨어지는 애인데 비축해둔 체지방이 많아서 그런지 배고픔이 안 떨어져. 아니 저건 파란색 비콘. 거저줘도 안 먹는 파란색 비콘. 무슨 말이랑 황소 합쳐놓은 것 같이 생긴 주제. 에이씨! 이럴 땐 째죠. 어, 얘 근접 공격력 좀 은근 센 것 같아. 밀대는 별로 안 센데 어, 액션이 너무 세. 아우, 얘 이거 이, 이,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못할 것 같아. 얘 나중에 맥주 나오면 그때예요. 아이고야 또 씨. 어, 오네 또? 아르제는 센가던데? 너 이거 갖다 버려. 얘 분하고는 나이 나와버리다. 너 같은 놈한테 이 자리를 줄 수가 없지. 얘 집에 가서 먹이를 주죠. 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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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 아니 나 여기도 설산이 너 뭐야? 여기 여기 일로 가 일로 가. 가만히 티라노한테 선물로 줄까? 아니면 새로운 애한테 선물로 줄까? 이 캐찰이 겁나 느리죠. 아, 이속 캐찰이 그립다. 난 네가 내 뒤, 내 뒤로 올 줄 알고 있었다. 후후후. 아크 공룡들은 밥주도 지랄임. 아, 똥꼬에다 집어넣으니까 밥을.
새로운 친구한테 이거를 먹이로 주죠. 어, 여기도 이제 좁아. 이거 확장 공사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이씨, 팔로잉 하지 말라고. 좀 눈치껏 좀 쿨리면 안 되냐? 어디 갔어? 내리자마자 알싸기. 아, 얘 다른 캐차. 나 얘 아까 어디다 주차시켰죠? 여기 있다. 문 열 필요도 없지. 아닌데? 렉스 놀라. 우선 너와. 우선 너와. 나의 강인함을 보여주지. 얘 지금 페트라한테 어그로 걸려가지고 지금 물어 뜯기고 있는지도 몰라. 타피자라 널 가질 수 없다니 내가 죽여버리겠어. 얘 똥 던지는 애 어디 갔어요? 흙 던지는 애? 그렇게 빠른 애가 아닌데? 맥주 공룡 지금 죽이려고 찾고 있습니다. 아, 승질나서 안 되겠어. 건방지게 나한테 똥을 던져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이가리, I see you. 맥주 완성되면 그때 하려고요. 이놈. 어, 얘 뭐야, 뭐야, 뭐야. 누구한테 맞고 있었니? 너 누구랑 싸웠니? 이, 뭐 얘 실패해도 돼요. 얘를 했는데 뭐가 걱정이야. 얘만 있으면 되지 저는. 야, 미끄러지지 마. 어, 얘 너무 좋아. 나 진짜 얘 반했어. 아, 못 잡어 쟤. 어, 진짜 쩌는 것 같아. 어후, 완전 짱이야 얘는. 이것도 뭐 할 수 있나? 이, 이건 안 돼, 이건 안 돼. 아크 제작진이 여기까지 머리에 신경을 못 썼죠.